네, 여러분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복싱을 가고 있고요. 아침은 안 먹었어요. 공복 복싱이 좋다고 그래서. 그리고 보통 토요일은 뭘 안 먹고 복싱을 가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지금 배도 고프고 날도 너무 덥고 그럽니다. 공복 복싱이 붓기 빼는 데에도 좋고 다이어트 할 때도 효과적으로 살을 뺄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합니다. 오늘은 술 안 마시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복싱장에 왔고요. 이제 몸을 풀고 글러브 끼고 복싱 한 다음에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근력 운동까지 마무리 운동으로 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줄넘기 3세트가 <laughs> 끝난 사람의 얼굴이고, 제 운동 지금 한 20분? 20분 정도 한 것 같아요. 이제 손에 핸드랩을 감고 stepper 하면서 주먹 날리는 걸 할 거예요. 이걸 감으면 감는 방법이 또 있어요.
네, 손 먼저 감을게요. 여기 손목 저는 한 2번 반 감아요. 하나, 둘, 반 하고 손등을 타고 올라와서 여기 5번 반. 둘, 다섯. 이렇게 해서 꼬인 것 좀 풀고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를 타고 올라와요. 그래서 여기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 이 붕대라고도 해요. 핸드랩이라고도 하고 이거를 꽂아줘요. 접히지 않게. 근데 항상 접히더라고요. 접혔으면 뭐 어쨌든 해주고 여기 사이로 손등을 항상 타야 되기 때문에 여기 타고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를 감고 여기로 올라와서 이와 이게 검지와 중지 사이 이거 감아줄 건데 꼬여가지고 안 되네. 여기 사이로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하고 이제 남은 손가락 여기잖아요. 아, 손에 땀 차가지고 어쨌든 여기 남은 손가락까지 해주고 나면 여기가 좀 틀어졌네. 남은 손가락까지 야무지게 해주면 많이 해주고 여기를 또 타요. 타고 나면 이제 남는 길이는 다 손등에 손목에 감아주시면 됩니다. 손목에 감아주면 오늘 핸들을 잘 걸어요. 완성!
너무 힘들다. 준비 운동은 다 끝났고 이제 복싱을 할 건데 섀도우 복싱 좀 하고 자세 좀 보면서 섀도우 복싱 좀 하고 그 다음에 샌드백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싶은 대로.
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집에 가서 아 힘들어. 집에 가서 남은 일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복싱 갔다가 씻고 청소하고 빨래도 하고 좀 쉬다가 시간이 애매해져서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배가 굉장히 고픈 상태이고 오늘은 떡볶이로 끼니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 일단 떡볶이 재료 사온 거 보여드릴게요. 재료는 홈플러스에서 샀고요.
일단 어묵, 그리고 분모자, 그리고 홈플러스 시그니처 밀떡볶이, 그리고 씻은 채소를 좋아하기 때문에, 그리고 집에 있던 이거 카레가루, 뭐 마늘 다진 거, 여기 집 고추장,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마법의 가루 준비했고요. 후추도 있고, 그리고 고춧가루, 그리고 간장까지.
분모자 먼저 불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뜯는 게 아닌가? 대충 이렇게 <laughs> 이게 맞아? 이렇게 그냥 불려주고 어묵, 양배추, 대파 칼질을 해줄게요.
어묵 한 3장이면 되겠지? 이거 이건 내장 해야 되나? 어묵 내장 하나 쓸게요. 어차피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거니까 칼질도 대충대충 하고, 어디에 담는 게 좋으려나? 괜찮아, 맛있겠지 뭐. 어묵. 대파도 그냥 어차피 집에서 먹는 건 진짜 대충대충 썰어도 돼요. 큼지막. 나 양배추 좋아하니까. 양배추는 그래도 숨이 죽잖아. 숨이 죽기 때문에.
네, 야채는 이렇게 다 준비를 해줬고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양념장 만드는 건 정해진 건 없고 그냥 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편이에요.
고춧가루, 참기, 그리고 설탕 안 꺼냈구나. 올리고당 맞춰 간장 2숟가락 반, 카레가루도 한 숟가락 정도 넣었고요. 그다음에 조금 이게 원래 설탕 넣는데 올리고당이 너무 달달하면 안 되니까 적당히.
양념장이 그리고 거의 다 됐어요. 여기 봐보시면 네, 좀 검은데?
와, 미쳤다. 와, 대박. 떡을 어느 정도 먹을까? 이 정도면, 이 정도 하자니 떡이 또 애매하게 남네. 애매하게 남은 떡은 나중에 기름 떡볶이를 하든 뭘 하든 하면 되겠지. 이제 떡을 제가 안 불려가지고 떡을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넣고 좀 졸일게요. 어우, 어우. 뜨거워, 뜨거워. 불은 그렇게 세지 않은 불로, 약간 살짝 약한 불로 계속 끓여줍니다. 떡볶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인내심도 필요한 요리인 것 같아요. 분모자 식감이랑 비슷해. 이것도 그냥 지금 넣어? 그리고 넣지 뭐. 씨, 아, 뜨거워. 넘치진 않을 것 같은데. 짠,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. 아, 맛있겠다.
네. 어묵이랑 파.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이거 어묵. 맛있어, 맛있어. 분모자예요. 아. 진짜 맛있어. 양고추랑 딱. 아, 떡볶이 장사나 할까? 어묵. 파 머리, 파 대가리.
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진짜 개걸스럽게 먹어야지 직성이 풀릴 것 같기 때문에 진짜 다음번엔 다른 컨텐츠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